안녕하세요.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. 오늘은 농업보조사업 중에서 농기계 지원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. 매년 1월, 2월에는 각종 보조 및 지원사업에 대해서 지자체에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농촌에서 꼭 필요한 중소형 농기계와 그리고 저온저장고, 고추건조기 등에 대해서 오늘은 지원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농촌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관리기, 그리고 이양기 등 중소형 농기계 보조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지원 대상 기종은 관리기, 이양기, 콩탈곡기, 자동 통백 저울 등이고, 관리기의 경우에는 기준 단가가 250만원이며 보조 비율은 보조가 40% 그리고 자부담이 60%입니다. 기준 단가 250만원 기준으로 보시면 100만원이 보조가 되고 150만원이 자부담입니다. 그렇지만 실제로 관리기 가격이 250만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자부담은 조금 더 초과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 제가 말씀드릴 지원 사업은 저온저장고와 고추건조기 그리고 세척기에 대한 지원 내용입니다. 이것도 역시 중소형 농기계처럼 보조 비율은 40%인데요. 물론 저온저장고의 경우에는 설치 규모에 따라 가지고 보조 규모가 50% 이상인 것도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기준 단가를 말씀드리면 저온저장고의 경우에는 3평 기준으로 9.91제곱미터 기준으로 600만원이고 고추 건조기의 경우에는 500만원, 세척기는 200만원 기준입니다. 이 외에도 원예관정기 등도 보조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셔서 직접 지자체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신청 기한은 지역마다 약간 다를 수 있는데 보통 1월 중순에서 1월 말 정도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희 지역의 경우에는 1월 18일까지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연초에 신청해야 되는 농업 보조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